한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한자 공책 준비해 주세요. 필기구도요. 여러분들 오늘은요, 부수라는 걸 배울 거예요. 부수가 뭔지를 배운 다음에는 날씨에 관련된 한자들을 여러 개 배울 건데요. 이렇게 날씨에 관련된 한자들에게 부수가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발음은 부수라고 약간 수 발음을 내는데 이건 한자 사전에서 글자를 찾는 길잡이 역할을 하는 공통되는 글자의 한 부분을 말합니다. 이 단어에 어, 의미가 있는 부수도 있고 없는 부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영상으로 부수를 어떻게 찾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어린이 한자 사전인데요. 어린이 한자 사전을 이렇게 펴보면 맨 처음에 부수 색인이라고 해서 한 획짜리 부수와 두 획짜리 부수, 삼 획짜리 부수, 사 획짜리 부수, 오 획, 칠 획 이렇게 해서 이 부수를 중심으로 해서 어, 어떤 단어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일곱 획을 가진 이 부수들, 그리고 이 부수들을 가지고 있는 한자들은 이 근처에서 몇 페이지에 있습니다 라는 의미예요. 즉 여러분들 어떤 사전을 찾을 때 가나다라, 기역, 니은, 디귿을 중심으로 에이비씨디를 중심으로 찾는 것처럼 한자 사전은 이렇게 부수를 중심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와 관련된 한자를 배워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비우자를 중심으로 하는 한자들을 배워보겠습니다. 비우를 부수로 하는 여러 한자들을 배울 거예요. 비우는 이렇게 씁니다. 마치 비가 내리는 모양처럼 생겼죠? 날씨하면 떠오르는 한자 중에서 오늘은 비우자를 부수로 하는 한자들을 중점적으로 알아볼게요. 한자 공책 미리 준비해 주세요. 부수가 무엇인지 여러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게 되니까 동영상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번 비우자를 부수로 하는 다른 한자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비우자는요, 하늘에서 뭔가가 내리죠. 그걸 형상화한 거예요. 뭔가가 뚝뚝 떨어져 내리네. 걔가 누굴까요? 맞습니다. 비예요. 뜻은 비고 음은 우라고 읽습니다. 여러분들 뭐 폭풍우 쏟아집니다. 강우량이 얼마입니다 할 때 우자가 바로 비, 이 비우자를 씁니다.
그리고 말하다, 이르다 라는 의미에서 운자가 있습니다. 어, 네가 감히 내 앞에서 어, 지금 성적을 운운해? 라는 뭐 운운하다 라는 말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이 운자입니다. 그러면 비가 올지 미리 말해주는 애가 하나 있어요. 뭘까요? 비가 올 거야 라고 미리 말해주는 애. 얘는 발음은 이 운자와 같지만 뜻은 바로 구름입니다. 비가 올 거야 라고 말해주는 구름 운자죠. 자, 여기 있는 애는요, 이건 이제 해자라고 발음합니다. 모양이 뭐하고 닮았다고 생각하세요? 이 모양은 이제 음, 뭐 꼬리별 혹은 살별이라는 의미에서 해라고 발음하고 혜성할 때 이 해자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빗자루라는 의미로 비해 이렇게 쓰겠습니다. 빗자루라는 의미도 있어요. 혜성할 때 꼬리가 달려있는 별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비를 가지고 이 비가 왔는데 우리가 빗자루를 꺼내야 될 일이 생겼어요. 이 비는 대체 뭘까요? 맞습니다. 눈설입니다. 눈이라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 이 부분만 가져다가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발족자입니다. 여러분들 부수라고 했잖아요. 이 발족자가 이제 부수로서 다른 한자하고 어떻게 부분이 되는지, 이 발족자가 어떻게 부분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각각 할 때 각자입니다. 야, 우리 각자 자기, 자기 갈 길 가자 라던가, 여러분들 어, 각각 피자 한 판씩은 먹지, 뭐 치킨 한 마리씩 먹지 할 때 이 각이 각각 각입니다. 그러면 발이 각각 가는 거, 나는 이 발은요 각자 자기 제갈 길을 갑니다 할 때 이 발이 각각 가다, 어떤 글자가 될까요? 발이 각각 가다. 발족자가 여기에 부수가 되면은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 이건 길로자가 됩니다. 종로, 을지로, 충무로, 세검정로 할 때 이 로자가 길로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비가 내렸는데요. 이 비가 세상에 길에 그대로 있어요. 비, 길에 가득 이 채워 있는 이 빗방울 뭘까요? 발음은 이 로자와 같습니다. 이슬로자입니다. 이슬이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이 뭐 이십사 절기라고 해서 백로가 있으면 그건 새가 아니라 흰 이 이슬을 말해요. 흰 이슬이 내릴 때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나무와 이번 나무와 눈, 나무를 가만히 쳐다보는 이 한자, 이거는요 서로 상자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야지 상호간에 어, 친절하게 대해야 돼요. 이럴 때 서로 상입니다. 그런데 이 비가 서로 함께 모여 있어요. 어우, 추운가 봐. 그죠? 사실 이럴 때는 이 서로상의 이름, 이 발음이 그대로 와요. 그리고 부수는 여전히 비우자에 이 서로상자의 음을 가지고 와서 이럴 때는 서리가 됩니다. 서리, 서로가 아니라 서리. 여러분들 비가 얼어서 이렇게 이슬이 아니라 얼어붙어 있는 듯한 이슬? 그런 느낌? 그게 바로 서리죠. 이번에는 신자입니다. 거듭 신자인데요. 빠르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어, 원숭이 띠인 사람은 바로 뭐 갑신년에 태어났어요. 그럼 이 신자를 쓸 거예요. 그런데 비가 왔는데요. 엄청 빠른 무언가가 확 지나갔어요. 그게 뭘까요? 네, 맞아요. 번개 할 때 이 딱, 딱 모양도 번개 같죠? 비가 와서 이 뭔가 빠른 게 확 지나갔어. 이거는 바로 번개 전자입니다. 번개를 의미하고 발음은 전이에요. 어머, 이번에는요. 의미는 전혀 달라요. 똑같이 전이라고 발음은 하지만 이거는 밭이라는 의미예요. 밭, 논밭 할 때 밭. 그런데 비가 많이 왔는데요. 세상에 이번에는요. 밭 사이로 어떤 소리가 우르릉 쾅쾅 하고 흘러다녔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이때는 발음은 뢰라고 하고요. 우레레레레. 자, 우레입니다. 천둥이라는 의미죠. 이렇게 비를 부수로 한 글자를 배워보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부수가 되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배울 한자는요. 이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한자, 날일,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을요, 구름이 가렸어요. 이런 날씨는 어떤 날씨일까요?
맞습니다. 흐리죠. 그래서 흐리다 라는 의미의 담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 이 흐릴 담자의 부수는 비우자가 아니라 이 날일, 해라는 의미의 날일자가 부수입니다. 서로 이렇게 여러분들 한자가 서로의 서로의 부분이 되는 걸 보면 결국 어떠한 단어를 만드는 거에 대한 어, 어떤 원칙, 이치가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여러분들 설명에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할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한자 공책에는 이렇게 여덟 글자를 쓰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우와 이를 운자를 합치면 바로 구름 운자가 되었습니다. 비우를 부수로 하고 비해자를 합치면 눈설자가 되었죠. 비와 길, 로자를 합치면 이슬로. 발음은 길에서 따왔고요. 의미는 이 빗방울에서 따온 이슬로자가 되었습니다. 비와 서로 상자를 합치면 서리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 선생님이 공책에 쓴 거를 보고 알아보지 못한 친구들은 이 동영상을 보면서 한 번씩 멈춰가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자 공책에 한번 써보세요. 비우와 거듭신 혹은 빠르다라는 의미의 신자가 합쳐지면 바로 번개 전자가 되었습니다. 비우와 밭전자가 합쳐졌을 때는 우레 뇌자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가 아니라 날일자를 부수로 해서 구름 운자와 합쳐지면 그건 흐릴 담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공부한 거 공책에 정리해서 사진 찍어서 과제방에 올려주시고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